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화이글스의 주요 투수들 예상 성적, 예상 스탯 한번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주 객관적으로 하려고 노력한 저의 주관적인 자료니까요. 어, 뭐 너무 희망회로 돌리는 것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고, 어, 이게 너무 박한 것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 의견들 환영합니다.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요. 자, 류현진 선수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류현진 선수 어제 시범 경기에서의 모습을 보니까 다른 것보다도 구위가 너무 좋습니다. 구속이 역시나 이제 토미존 수술 이후에 바로 직후의 시즌이기 때문에 어, 보통은 이제 토미존 이후에 구속이 올라가는 케이스들이 있기는 한데 류현진 선수의 쌓여있는 마일리지 때문에 그 부분 굉장히 걱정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류현진 선수는 참 상식을 벗어나는 모든 일반인들의 상식의 범주 밖에 있는 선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류현진 선수의 예상 스탯입니다. 저는 류현진 선수가 백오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하면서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삼 기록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백이십오 개의 탈삼진 잡아내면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공이, 승수는 십삼 승 정도. 류현진 선수의 백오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은 몸이 아파서가 아니라 아마도 중간중간에 로테이션에 휴식을 주지 않을까라는 예상이에요. 무리해서 풀시즌을 막 백팔십 이닝, 백구십 이닝 던질 이유가 없는 투수고 그래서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 정도면 리그 정말 압도적인 선발 투수 중에 한 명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페냐 선수입니다. 페냐 선수는 지난 시즌보다 이닝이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봤어요. 그래서 백육십이 이닝을 던지면서, 어, 또, 어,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칠, 지난 시즌 평균 자책점보다는 조금 내려갈 것이다. 지금 몸 상태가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구, 구위도 좋고요. 백사십사 개의 탈삼진 잡아내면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육, 십이 승 정도 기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난 시즌에 비해서 한화이글스의 불펜이 굉장히 두터워졌기 때문에 페냐에게 무리해서 막 칠 회까지 이 선수를 던지게 하는 경기는 많지 않을 것이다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산체스입니다. 산체스의 breakout 시즌을 한번 예상을 해봤습니다. 이 선수가 지금 많은 에, 걱정과 우려 속에서, 어, 시즌을 시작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잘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시즌을 거듭할수록 좋은 모습 보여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류현진 선수의 가세도 있겠고요. 여러 가지 이제 조언들과 그런 것들로 발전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백육십팔과 삼분의 이 이닝 선발 투수 중에 거의 가장 많은 이 이닝을 먹어줄 것이다라는 예상이고요. 이알에이는 삼 점 이오, 어, 지난 시즌보다 훨씬 발전된 모습 예상해봤고요. 백이십사 개의 탈삼진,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이, 십사 승을 기록할 것이다 라는 예상해봤습니다. 사실은 산체스 선수에 대한 응원의 마음도 조금 포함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 다음 문동주 선수입니다. 백사십팔 이닝을 던지면서 규정 이닝을 넘길 것이다 라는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이알에이는 삼 점 이공, 지난 시즌보다 훨씬 좋아진 모습 보여줄 것이고 백십 개의 탈삼진 기록하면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육, 전반적으로 지난 시즌보다 좋아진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십 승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십 승 이상을 거둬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어요. 문동주 선수 같은 경우도 지난 시즌 한 백이십 이닝 남짓의 이닝을 소화를 해줬는데 너무 많은 또 이닝 증가를 보이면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조금 관리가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역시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난 시즌 한화이글스에서 규정 이닝 이상을 던진 선발 투수는 페냐 한 명이었어요. 그런데 제 예상대로 된다면 규정 이닝 이상을 소화하는 선발 투수가 무려 네 명이 됩니다. 어, 선발 왕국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저의 예상 어떠신지. 자, 그리고 오선발로는 우선적으로 김민우 선수를 예상을 해봤고요. 김민우 선수가 백이십사 이닝 던지면서 이알에이 사 점 공일, 백탈삼진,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사일을 기록하면서 칠 승 정도를 거둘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봤는데요. 김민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 아팠기 때문에 이번 시즌 뭐 갑자기 막 백육십 이닝, 백칠십 이닝 또 소화해버리면 탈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휴식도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대체 선발로 황준서 선수를 또 예상을 해봤습니다. 황준서 같은 경우에는 오십일 이닝 정도를 소화하면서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오, 마흔두 개의 탈삼진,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사. 어, 이렇게 되면 문동주라든지 김서현보다 신인 시즌 퍼포먼스가 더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불펜으로도 나올 수 있겠는데 너무 많은 이닝을 소화시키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막, 어, 첫 시즌인데 백 이닝 넘게 소화를 시켜버리다 보면 아무래도 황준서 선수는 몸이 아직 완성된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로 부상 위험이 조금 있다라고 생각해서, 그렇지만 완성도가 높은 선수라서 자주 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은 저도 사실이에요. 자, 이태양 선수 지난 시즌 백 이닝 이상을 소화했던 불펜 투수인데 올 시즌엔 아무래도 전업 불펜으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닝 수를 조금 줄여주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칠십사 이닝 동안 이알에이 삼 점 일일, 에, 쉰한 개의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칠 기록해주기만 해도 정말 큰 힘이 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칠십사 이닝도 사실 불펜치고는 굉장히 많은 이닝이죠. 이태양 선수가 또 이제 막 대체 선발로 나오는 일이 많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 선발 투수들이 건강했다라는 이야기가 될 테니까요. 자, 그리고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김규현 선수가 저는 중요한 보직을 맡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오십팔 이닝 던지면서 이알에이 이 점 칠사, 이 점 칠, 이 점대의 평균 자책점 기록해줄 것이다. 그리고 쉰다섯 개의 탈삼진 기록하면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일, 상당히 호성적을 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합니다. 이십 홀드 플러스 시즌이 될 것이다 라고 과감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박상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지난 시즌 비슷한 정도의 성적 예상해 봤어요. 이닝 수는 조금 늘어날 것이고 칠십일 이닝 동안 이알에이 삼 점 오오, 어, 쉰, 아, 예순네 개 탈삼진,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사공 정도를 기록해주지 않을까라는 예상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주현상 선수를 감히, 어, 시즌 초중반부터 마무리로 투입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그 근거는 지난 시즌 굉장히 좋았던 평균 자책점과 더블유에이치아이피였어요. 굉장히 안정적인 투수입니다. 육십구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이알에이 이 점 사삼, 지난 시즌엔 일 점대 평균 자책점이었죠. 쉰세 개의 탈삼진을 기록할 것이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영 점 구오, 지난 시즌 영 점 팔 대였습니다. 그러면서 팀의 마무리를 맡으면서 이십이 세이브를 거두지 않을까라는 기분 좋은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물론 박상원 선수가 초반에 마무리로 나올 확률이 높긴 하지만 제가 조금 꼬아봤습니다. 김범수 선수입니다. 육십사와 삼분의 이 이닝 평균 자책점 삼 점 구팔, 본인 커리어 거의 첫 번째 삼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면서 쉰두 개의 탈삼진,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일 점 사이, 열다섯 개 이상의 홀드를 기록해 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모두가 기대하고 있는 김서현 선수죠. 오십칠 이닝 동안 이알에이 삼 점 사삼, 쉰여섯 개의 탈삼진 기록하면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삼, 지난 시즌에 비해서 훨씬 성장한, 에, 그런 기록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요. 에, 마무리 쪽에서, 중간 쪽에서, 셋업맨 쪽에서 아주 좋은, 지난 시즌보다 훨씬 중요한 보직을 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명의 기대주죠. 김기중 선수. 지난 시즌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선수인데 올 시즌 아마 더 좋아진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캠프를 통해서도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에, 오십구 이닝 동안 이알에이 삼 점 칠오, 마흔다섯 개의 탈삼진 기록하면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오, 김범수에 이어서 두 번째 중요한 좌완 스페셜리스트의 역할을 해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이제 자처에서 류현진 선수에게 많은 걸 물어보면서 배우고 있다고 하죠. 자, 그리고 한 명의 breakout player를 한 명 더 뽑아봤습니다. 한승혁 선수입니다. 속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댓글로 또 속냐 이 바보야 라는 댓글이 달릴 것이다 라는 걸 알고 있지만 또 속아 보겠습니다. 기꺼이 속아 보겠습니다. 육십이 이닝 동안 이알에이 이 점 육육, 아, 육십세 개의 탈삼진 기록하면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공이 환골 탈태하면서 한화이글스의 불펜을 이끌어줄 것이다 라고 한번 도박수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땐 어떠신지요? 어, 또 이제 기분 좋은 상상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외에도, 어, 거론하지 않은 선수들이 꽤 있어요. 장민재 선수, 한승주 선수, 뭐 윤대경 선수도 있고요. 또 더 많은 선수들이 있는데 그런 선수들까지 다 다루기엔 조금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지금 느끼셨겠지만 어, 필승조로 가동할 수 있는 선수들, 그리고 또 터질 선수, 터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불펜 depth가 지난 시즌과 비교해도 현저히 늘어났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것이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